1. 설정. 마우스 플러스 키보드를 쓰세요. 이게 더 편합니다. 다음 데이터에 들어가 한글로 바꾸세요. 2. 방만들기. 온라인 방만들기를 누른 후 원하는 맵, 원하는 impostor 수를 설정하세요.
따라라.
3. 방 입장. 방 하단에 있는 코드를 친구들에게 알려주세요. 그리고 private에 입력해 입장하세요.
따라라.
4. 커스터마이징과 게임 설정은 노트북을 클릭하세요. 5. 임포스터. Impostor는 오른쪽 하단 킬 버튼으로 시민을 죽일 수 있습니다. 다음 사보타지를 이용해 위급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. 통신실, 전기실을 제외한 상황은 시간 내에 해결하지 못하면 impostor가 승리합니다. 그리고 사보타지로 문도 닫을 수 있습니다. 이 벤트는 impostor만이 사용 가능합니다. 6. 투표. 투표는 스킵이 가능합니다. 7. 시민. 시체를 보면 신고하세요. 속지 마세요. impostor도 신고가 가능합니다. 시체를 발견하지 못해도 의심가는 사람이 있다면 이 긴급회의를 사용하세요. 긴급회의는 위급 상황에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죽어서 유령이 되어도 임무를 할 수 있습니다. 좌측 상단 게이지바를 채워 승리하세요. 이 임무들은 시민만이 할 수 있는 임무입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다들 질 어몽어스.
하나, 구독 안 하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.
잡아먹는다.
<laughs>